오늘 같은 주제는 공공병원이 진짜 꼭 그게 어, 좌파들이 공공병원을 주장하는 거는 사실은 자기 자리와 자기 세력을 만들기 위함이다.
음,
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공병원이 이제 칠십 개가 이재명 때문에 생긴다고 봐봐요. 그럼 나중에 무슨 뭐 어?
음.
윤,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위한다. 그럼 걔네 다 노조 다 나와. 다 나와서 그냥 시위해.
다 나오죠. 음, 음.
얼마나, 얼마나 든든하겠어. 자기, 어, 자기 수족처럼 움직이는 애들이 이제 군단이 생긴 거니까.
맞아요. 맞아요. 어, 음.
그걸 비유하자면 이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악의 군단 같은 그런 군단이 생기는 것이고, 그리고 그 중에 일부가 이제 다 너 꽃 자리 꽂아갖고 너 이거 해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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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?
음, 음.
조, 좋은 자리가 생기는 거지. 이게 얼마나 좋냐고. 이, 정말 이런 조직을 만들 수, 만들려고 하는 거라고. 그, 그 목적이 제일 크고 환자의 질, 이런 거 관심 없어. 진짜 관심 없어.
그리고 저는 제가 병원을 좀 입원을 여러 번 해봤는데, 실제 제 노동조합을 할 때, 내가 노동조합에서, 병원 관련한 노동조합에서 일을 할 때 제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, 실제로.
음. 네. 네. 네.
야, 내가 병원을, 노조가 센 곳에 한번 입원을 해봤고, 노조가 없는 곳에 입원을 해봤거든요.
네.
야, 노조 없는 병원이 훨씬 친절하고 잘해줘. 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막 웃더라고요.
아,
근데 그게 되게 있어요. 그래서 그 노동조합이 생겨서 뭐 노동자의 뭐 권리 이런 거 다 좋은데 노동자가 더 이상 사회적 약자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권리를 주장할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내놓고 더 없는 사람들에서 무엇을 헌신할 건가를 고민해야 돼요, 지금은.
맞습니다. 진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, 우리 의료 자원, 진짜 한정된 의료 자원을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가 되게 중요한데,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의료 청구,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뭐 의료가 지금 열악해서 맨날 뭐 맨날 죽는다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 잘 되고 있잖아. 근데 왜 이 시스템을 자꾸 흔들, 흔들어서 더 이, 그냥 사명감으로 일하는 의사들을 더, 더 이렇게 의욕을 꺾어버리는지.
그러니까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음. 음.
이,
그리고 진짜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제일 좋아요. 오죽하면 미국이 배우러 오겠어요.
그렇지. 그러니까 이게 공공과 민간이 어떻게 아슬아슬하게 결합돼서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냈잖아.
음.
그리고 의사들이, 의사들이 이제 우리나라 어떤 막 이러더라고. 어떤 사람들이 막 얼마 전 뉴스 이런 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의사들이 근로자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이 벌고 근로자 평균 삼천만 원, 우리나라 의, 뭐 의사 이억 번다고 하면서 이게 오이시디에서 일 위라고 하면 막 얘기를 하는 거야.
음.
근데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 환자, 우리나라 의사들이 일 인당 환자를 오이시디보다 열 배를 본다는 사실은 말을, 말을 안 해.
어, 맞아요. 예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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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리고 왜 비겁하게 무슨 모든 정규직 근로자를 전부 다 합쳐갖고 평균 삼천만 원 갖고 해.
음,
의사, 의사 전문직이잖아. 그러면 뭐 대기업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는 게 맞지 않아?
그니까요, 그니까요.
근데 전혀 그렇게 안 해. 그냥 일반 뭐, 아, 그렇게 따지면은 뭐 이재용은, 아니, 저 넘어가, 넘어가겠, 넘어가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저는 그리고 공공의료를 주장할 때마다 이제 그런, 그러니까 국- 소유도 국가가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.
저 여러 번, 네.
딱 두 개를 비교하면 되거든요.
네.
우리나라 의료는 재정은 국가가 쥐고 있는데 공공적으로 지- 운영하고 있는데 소유는 민간이 구십 퍼센트예요.
예. 네. 네.
학교는 재정과 소유가 다 공공이에요.
음.
우리나라 교육 시스템을 보시면 우리나라 공공교육 누가 믿어요? 다 사교육 받죠. 하지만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세계 최고예요.
오. 네.
그러면 이 두 개의 시스템을 딱 비교하면 알아요. 공공이 소유하는 것과 민간이 소유하는 것 중에 무엇이 더 경쟁력 있는가는 학교를 보면 딱 알아요.
아. 오, 브라보, 브라보. 그래, 맞아, 맞아. 그 함바집 말이야, 함바집.
음,
함바집, 함바집. 함바집 같은 거, 어? 맛있지 않냐?
저 좋아해요.
그래, 함바집.
저 한바지 기사식당 이런 거 좋아해요.
언제 한번 함바집을 한번. <laughs> 그러니까 어쨌든 민간의 민간이 그러니까 우리 우리나라 이게 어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들어진 게 우리나라 의료고 이게 의도를 가진 것도 아니야.
예, 예.
그냥 하다 보니 이렇게 만들어졌어.
어. 예, 만들어졌는데 세계 최고 시스템이 된 거죠.
예. 그렇지.
예.
그런데 이 시스템을 왜 공공 공공을 자꾸 얘기하면서 흔들려고 하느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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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이 좌파들아. 어, 예.
그래서 정말 학교처럼 결국은 공공병원이 다 되면은 이제 또 학원 차리듯이 학원 다- 병원 밖에 쭉 차려놓고 다 비싸더라도 거기 가는.
예.
그래서 결국은 세금은 세금대로 내서 공공병원 운영해 사비 털어서 민간병원에 또 가야 돼.
예. 네.
그런 사태가 또 벌어진다니까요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. 우리가 그 우리 아파트를 우리가 민간이 짓는 대신에 국가가 그냥 임대주택 같은 걸 해가지고 이재명이 원하는 세상 그렇게 하면 된다 생각해봐라.
예, 예.
그러면 우리가 어떤 집에 살고 있을 거야 지금 현재 진짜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그리고 그렇게 살면은 진짜 평생 우리 돈도 못 모았을 거예요. 왜냐면 안 모으지.
안 모으죠? 왜 돈을 모아요?
그치. 그냥 그리고 거리로 진짜 나왔는 거잖아.
예.
우리는 지금 아파트를 어?
음.
가지고 대출도 받을 수 있고 그렇, 그렇게 된 이유가 그렇지.
그렇, 그리고 더 좋은 집에 살고 더 이렇게 쾌적한 곳에 살기 위한 욕구가 나를 일하게 하고 움직이게 하잖아요.
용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저 같은 경우, 저희 더 넓은 집에서 우리 개들을 뛰놀게 하려는 그 욕구가 저로 하여금 투잡을 하게 만들었던, 만들었잖아.
음, 음, 그러니까요. 음, 사실 건강한 사람들이 내가 명품백을 하나 더 살려고 열심히 살진 않아요.
네.
예, 하지만 더 나은 집에 살고 더 나은 집에 나의 아이들을 키우고 싶은 욕구들을 열심히 일하는 거지.
진짜? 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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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런 인간의 욕망을 인정을 해야 돼, 해야 되고 그것이 우리나 우리 역사를 우리나라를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이 좌파들은 그걸 부정하고 똑같이 해야 된다고 가 끌어내리고 하향 평준화 하려고 그러고 이런 것들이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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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너무 안타깝. 그러면서 자기들은 다 또 또 다 민간병원 가.
그렇지.
어, 다 민간병원 가고 다 삼 차 병원 가서 맹장 수술 받고 감기 환자도 삼 차 병원 <laughs> 가고.
음. 그러니까 아, 정말.
어? 참나.